제가 그 세 사람들이랑 다 오해 풀고 직접 만나고 했는데 그게 소위 말하는 저한테 욕먹기 싫어서 이간질했다는 걸 알게 되고.
예. 홍준표 전 대표가 전 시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가족 전원이 유치한 욕설과 비방에 동원됐다는데 본인은 몰랐다는 게 말이 되느냐? 매일 집에 가지 않고 그때는 딴 살림 차렸었냐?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저런 저급한 인생에 당과 나란 일 맡긴 정권이 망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하지 않으냐? 일이 있을 때마다 했던 여론 조작 화한쇼도 그 가족 작품이라면 그건 드루킹 가족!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맞아요. 제가 이 최초로 또 공개한 사람인데 그 한동훈 씨의 배우자 진은정 씨가 과거 강남맘 카푸치노라는 맘카페에서 커피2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면서 본인이 한동훈 배우자인 걸 숨기고 한동훈이 활동하는 특검에다가 꽃바구니 보내자라는 운동을 주도했어요.
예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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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랬었어요?
근데 나중에 그게 걸렸어요.
예, 예.
그럼 웃긴 일이잖아요.
그렇죠.
아니, 자기가 와이프인 걸 알고 그걸 보내든가 알리고, 마치 제가 멸콩TV에 제 가족들이 장예찬 가족인 걸 숨기고 슈퍼챗 쏘면서 장예찬한테 슈퍼챗 릴레이 합시다.
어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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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 너무 이상한 일인 거잖아요.
<laughs> 조금 유치하긴 하죠. 어떻게 보면.
그게 걸려서 그 카페에서 강퇴당한 전력이 있어요.
예. 예?
그리고 그게 주간조선 기사에 실려 있어요. 그 에피소드가. 제 개인 주장이 아니라 우리 전통 있는 주간조선이 그 기사를 쓴 게 있어요.
아. 예.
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라디오 인터뷰에서 폭로한 거거든요.
어.
페북에도 올리고.
예.
그러니까 홍준표 시장이 그 이야기 한 거예요.
아, 그거구나.
네.
아, 근데 진은정 변호사가 변호사시잖아요. 물론 미국에서 변호사를 따긴 하셨지만.
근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국내 사시가 좀 어려운 분들이 미국 변호사를 따는 경향이 있죠.
예. 뭐 다 그런 건 아니니까.
<laughs> 다 그런 건 아니지만.
예, 예, 예.
네.
훌륭한 또 미국에서 뉴욕 변호사들도 계시고.
네.
야, 근데 이 해명이 아무래도 저는 주요 일간지 사설이나 칼럼을 익명으로 올린 것이다라고 하는데, 그리고 게시물이 명예훼손이나 모욕의 내용을 담고 있지 않다라고 했는데, 그럼 이걸 아까 보여드렸던 그 게시물들은 자기 가족이 한 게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뭐가 자기 가족이 한 거고 뭐가 자기 가족이 한 게 아닌지 그럼 밝히든가요.
어떻게 보면. 아,
네? 그러니까 무턱대고 지금 물타기를 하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만약에 범죄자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? 검사 한동훈이었으면 가만 안 뒀을걸요?
아유, 아우.
뭐가 한동훈 동명이인이고 그럼 뭐가 가족이 한 건지를 밝히라고요.
아,
그리고 이거 미국에 있는 딸내미 욕을 왜 이렇게 보입니까?
아, 미국 딸이요?
이거 최대 피해자가 알렉스 아닙니다.
그래요? 왜요?
아니 미국에 있는데 한국 계정에서 막 글 썼잖아요. 근데 미국 IP는 안 나왔고.
어, 아,
그럼 그거 진짜 한지훈이 와서 쓴 겁니까? 그럼 MIT에 신고해야지.
아,
얘가 지금 학교 다니면서 이런 짓 하고 있었다고.
아, 어,
근데 아니잖아요. 하다 하다 딸내미 명의까지 도용해놓고 좀 부끄러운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.
어. 갑자기 딸 얘기하니까 아까가 아, 내가 했다.
아니면 아내가 했다 뭐 이런 거 나오니까 이모 나오네. 또 이모가 생각이 나네.
그러니까요. 여기 이모도 있잖아요.
<laughs>
우리 딸이 이모가 있어 했는데 이모 있잖아요. 그리고 이모 직업이 입시 컨설턴트잖아요.
그래요?
소름 돋지 않습니까? 이모가 있는데 이모가 없는 척했다는 것도.
뭐 한동훈 전 대표 연구만 했어요?
저는 그 연구소장입니다. 연구원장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, 한동훈 일가 연구원 연구원장입니다. 네.
아, 뭐 악감정이 있으신가?
저 악감정 많죠.
왜요?
저 공천 취소하고 이간질 시켰잖아요.
아, 아,
네. 그거를 뭐 이철규가 했다, 나경원이 했다, 원희룡이 했다.
예,
제가 그 세 사람들이랑 다 오해 풀고 직접 만나고 했는데 그게 소위 말하는 저한테 욕먹기 싫어서 이간질 했다는 걸 알게 되고 공천 취소했을 때보다 시간이 지나서 더 열이 받더라고.
예, 아, 아, 그래요?
자기가 했으면 자기가 책임지면 되지. 왜 비겁하게 다른 사람과 내 사이를 이간질하냐고.
아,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연장선상의 상황으로도 읽히네요.
책임을 자기가 안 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천 취소는 이철규 탓, 나경원 탓, 원희룡 탓 하는 거고 당원 게시판은 가족 탓 했다가 뭐 또 이호선 탓 하는 거고.
예. 아, 좀 뭔가 이게 문법이 이렇게 일관된 거는 있네요. 일관성은 대체로 보면. 야, 근데 또 장동혁 대표 얘기도 했습니다.
아, 이거 구질구질하게 동혁아 그때는 우리 좋았잖아. 그때는 너 내가 이야기했을 때 내 편 들어줬잖아.
네.
아니 이게 무슨 헤어진 여친한테 뭐 붙잡고 막 구질구질하게 왜 이럽니까? 이러니까 에겐남이라는 거예요.
아,
그때는 똑바로 사실 규명을 안 했겠지.
예. 장동혁 의원이 여러 방송에 나가서 익명 게시판에 문제없는 글을 쓴 것이라 문제될 것이 없다고 강력하게 설명하는 영상이 방송에 남아 있습니다. 라고 얘기를 했어요.
아우 구질구질해.
아, 왜요?
전 여친이 저랑 사귈 때 우리 사랑 영원하자라고 했던 영상이 남아 있습니다. 뭐 어쩌라고 <laughs> 헤어졌는데. 그러면 계속 영원히 사랑하는 거예요?
아, 아, 아,
아, 나 이런 전 남친들 너무 싫어. 아, 진짜. 이것도 일종의 데이트 폭력이야.
아,
헤어졌으면 끝이지. 안 그렇습니까?
아, 그러네요. 딱 와닿네.
그리고 그때는 이런 수준 낮은 글들이 있고 뭐 이런 진상을 제대로 말 안 했겠죠. 네. 아우, 구질구질해.
그래서 장동혁 전 대표가, 장동혁 현 대표가, 그때는 어떻게 보면 약간 쉴드를 쳐줬었는데,
이게 헤어진 여친 결혼식장 가가지고 그때 우리 사랑했잖아.
예.
영원히 사랑한다며. 막 이런 거랑 뭐가 달라요 이게.
아, 그러면 그 사람 진짜 진상인데.
아, 이거 완전 난동이지 그냥 이거는. 어우, 정말.
<laughs> 장동혁 대표는 어떻게 할까요?
어우.
이게 당무위에서 이제 윤리위로 넘어간 거잖아요.
그 장동혁 대표가 뭘 어쩌고 말고 할 게 없고요.
예.
윤리위원장 뭐 이제 선임 절차 막바지라고 들었거든요.
아, 예.
윤리위 구성되면 윤리위에서 알아서 할 겁니다.
예. 윤리위에서 결정을 하면 그게 끝입니까? 아니면 최고위로 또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?
그게 끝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윤리위 결정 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거 뭐 당원 당규를 조금 더 알아보긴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윤리위 결정 없이 이번에 이혜훈 전 의원 제명 같은 경우는 최고위 의결 사안인데 윤리위에서 정식으로 안건을 다뤄서 결정 내리면 그걸로 끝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그래요?
네.
어떨까요? 지금 윤리위원장도 공석인데,
근데 누가 됐든 이 문제를 1월 안에 매듭 지어야 된다는 게 당내 중론이고요.
예. 1월 안에요?
왜냐하면 이거 시간 질질 끌면 지방선거 묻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빨리 해결해야 된다는 게 중론이기 때문에 윤리위가 구성되면 1호 안건으로 김종혁 징계건과 한동훈 징계건을 다루게 될 것이고 당무감사위에서 그동안의 결과를 쭉 보고하는 시간이 있겠죠.
예. 예.
그리고 한동훈 씨한테 또 김종혁 씨한테도 소명 기회를 한번 줄 겁니다.
아, 윤리위에서 다시? 예, 예.
그러니까 한번 윤리위가 어쨌든 그 세 번은 열려야 돼요.
아, 세 번이요?
첫 회의 때 이걸 안건으로 올리고 두 번째 회의 때 김종혁, 한동훈을 부르고 해명을 듣고 세 번째 회의 때 결과를 내야 되니까 한 3주는 걸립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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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최소.
네, 그러니까 1월 안에 빨리빨리 이제 이게 해결돼야죠.
윤리위원장은 지금 누가 물망에 오르는지 혹시 들으셨어요?
뭐 저는 전혀 모릅니다.
전혀요.
다만 누가 됐든 이 문제를 빨리 정리할 필요가 있고 당내 공감대는 이거는 최소 제명이다.
예. 예?
그리고 이걸 반성하지 않고 당무감사위원장 인신공격하고 하는 태도가 더 가중처벌 대상이기 때문에 뭐 제명이 당연한 거 아니냐는 게 당내 일반적인 공감대인 것 같습니다.
예. 아니, 제명이요?
네, 뭐 당연하죠. 네.
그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아니죠. 이때까지 한 짓에 비하면 제명도 저는 형사 고소까지 가야 된다고 봅니다.
형사고소요?
업무방해로 고소해서 이 IP로 여론 조작한 사람 드루킹처럼 업무방해로 고소해서 깜빵 가야 된다고 봅니다. 네. 김경수 징역 2년 먹었잖아요.
예.
이게 드루킹보다 더 심각하다고 이호선 교수가 말했기 때문에 네. 그 IP의 실제 게시자 찾아내서 저는 깜빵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수사 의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?
이미 수사는 개시 중인데 당이 협조를 안 하고 있는 건데 이 당무감사 결과도 아마 경찰에게 접수가 됐겠죠.
예. 예.
여러 가지 당이 이건 수사를 의뢰하고 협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사법적 절차에 착수, 그러니까 수사되고 사법적 절차에까지 이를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군요.
그럼요. 그렇게 해야죠. 네. 당연히. 네.
근데 제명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물론 뭐 개인적 소견이긴 합니다만은 그럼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완전히 이 국민의힘에서 발을 디딜 수가 없게 만들겠다는 건데,
아니 온 가족이 이런 짓을 했는데 가족 명의로 어떻게 같이 당을 하나요? 이게 민주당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 제명 안 당할까요? 아예 고개를 들고 살 수가 없는 일이죠.
아니 뭐 당원권 정지 뭐 몇 개월이라든지 뭐 아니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.
네, 아예. 그러니까 윤리위가 알아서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땐 그건 너무 솜방망이 처벌이에요.
그래요?
그리고 반성과 어떤 그 양형에서 정상 참작될 사유가 없잖아요. 지금 검찰이 기소했는데 검찰 욕하고 있는 거잖아요.
예. 예, 그런 거죠.
이러면 법원에서 더 가중 처벌이 되죠.
아.